일일 확진자 십만 명을 내다보는 상황에서 정부는 오미크론 방역체계를 새롭게 개편하였습니다. 사실상 셀프 방역에 본격적으로 돌입하게 되는데, 셀프 방역 도중에 필수 제품인 측정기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진단키트의 수요에만 집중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셀프 방역의 중심이 될 측정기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청개구리에서 작년 하반기부터 누차 강조드렸었던 이천이십이 년 대선 테마주 중에서 청개구리가 포착한 윤석열 후보 관련주 희림으로 오십 퍼센트 급등 성과를 또 달성하였습니다. 일월 내내 강조드렸던 윤석열 후보 관련주의 희림은 딱 두 가지 상승 포인트만 강조드렸었습니다. 첫 번째, 희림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부인인 김건희 코바나 콘텐츠 대표의 전시회를 후원한 이력이 존재하여 인물주로 부상되었고, 두 번째, 국내 부동산 시장에서 리모델링 수요가 늘어나는 가운데 주요 대선 후보들도 리모델링 활성화 공약을 내세우면서 대선 시기에 정책주로서도 떠오를 종목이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희림 놓치셨던 회원님들 바로 이 영상을 통해 이번에는 꼭 급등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일일 확진자 십만 명을 내다보는 상황에서 정부는 오미크론 방역체계를 새롭게 개편하였습니다. 사실상 코로나를 일반 독감처럼 분류하고 취급하기로 결정한 것과 다름없는 시점. 방역 당국에 따르면 이번 십 일부터는 육십 세 이상 고령자와 오십 대 기저질환자, 면역 저하자 등 집중관리군의 확진자만 재택치료 모니터링을 받습니다. 육십 세 미만 일반 관리군 대상으로 한 모니터링은 종료됩니다. 결국 스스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다가 증상이 악화되면 동네 병원, 의원 등에 별도로 연락해 상담을 받아야 하는 셀프 방역에 본격적으로 돌입하게 되는데, 셀프 방역 도중에 필수 제품인 산소 포화도 측정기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자가 구입을 원하는 검색량 증가와 쇼핑 플랫폼 내 노출수는 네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폭발적인 수요는 곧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을 동반합니다. 이전까지는 진단키트의 수요에만 집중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셀프 방역의 중심이 될 산소 포화도 측정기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전까지는 약 오 개월간 단기 이평 이십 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주가 하락세를 보여줬으나 십이월부터 단기 이평 이십일 선과 함께 백이십 선, 이백사십 선 장기 이평까지 돌파하며 그동안 매물대를 소화하는 중요한 구간입니다. 거래량 또한 십이월 초경 가장 높은 거래량을 갱신한 이후 최근 이 점 오 배 이상의 대량 거래량을 동반하며 다시 한번 최고 거래를 기록하였습니다. 일월부터 이어진 하락장으로 인하여 주가 상방 압력이 형성되긴 하였으나 정부의 코로나 방역체계 전환에 가장 힘을 받을 기업이며, 또한 엔데믹의 시작, 리오프닝의 관련 수혜로도 강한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주식 투자는 단기 매매, 장기 매매를 불문하고 수익의 지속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인 투자자 홀로 시장 분석, 기업 분석, 차트 분석을 이십사 시간 내내 매달리셔도 수익 보기 힘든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청개구리 전문가 집단의 이십사 시간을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